안녕하세요. 오늘은 상처 입은 치유자 헨리나우웬 지음인데요. 짧게 재밌는 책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치유하는 사역자, 어떻게 상처가 치유의 원천이 될 수 있습니까? 주의 깊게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입니다. 상처 입은 우리의 자아를 통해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싶을 때 자신의 직업적 삶과 개인적 삶의 관계를 고려해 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사역자도 자신이 돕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삶의 경험을 감출 수 없습니다. 감추기를 바라는 것조차 안 됩니다. 의사는 사생활이 잠시 혼란스럽더라도 좋은 의사 될 수 있지만 사역자는 자신의 경험을 항상 생생하게 진실한 것으로 인정할 수 없으면 섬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상처 입은 치유자의 개념을 영적 노출증 옹호로 잘못 이해하거나 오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설교 중에 목회자가 개인적인 문제를 무작정 얘기하는 것은 성도들에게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고통 중에 있는 사람에게 누군가 자신도 그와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다고 말한다고 해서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도 당신처럼 우울증과 혼란 그리고 불안에 시달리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라는 말은 그 누구에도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이런 영적 노출증은 그렇지 않아도 믿음이 약한 사람의 믿음을 더 약화시키며 새로운 관점을 갖게 하기는커녕 그들을 더욱 편협하게 할 뿐입니다. 노출된 상처는 악취를 풍길 뿐 치유의 능력이 없습니다. 몸과 마음이 힘드신 분들은 가까운 좋은 교회를 한번 가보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평안합니다.